마가의 다락방 택시, MAGA TXI.
자, 오늘 우리 MAGA TXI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우리 초대 손님은
김지혜이고요. <laughs> 구십 년생이고 정성은 숲입니다.
네. 지혜자매가 무슨 일을 하죠?
내과 검진센터에서 내시경 파트에서 일하고 있어요.
어, 야, 일이 좀 힘든 일인가?
네, 일이 조금 고되기는 해요.
어, 지금 그러면 남자친구는?
없습니다.
아, 남자친구 현재 없고.
네.
너무 감사하네요. 네, 뭐 지금,
<laughs> 이상형, 착하고 신앙의 결이 같았으면 좋겠어서 공동체 교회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아, 신앙의 결이. 그 말은 현재 다락방에는 인재가 특별히 없다는.
어, 제 눈에는 아직까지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직까지는, 아, 어, 외모는.
아. 외모는 잘 안 보는 것 같아요.
아, 뭐, 키 뭐 이런 거 다 안 보고.
키? 키는 저보다는 커야 되니까.
아, 오케이. 지혜자매도 약간 내향적인 스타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교회에 와가지고 이렇게 교제하고 청년부 생활하고 뭐 이럴 때 좀 어려운 게 있었을 것 같은데, 괜찮았나? 이렇게. 어.
처음에는 조금 적응하기가 힘들었는데 찌개님이랑 나무지개님이 좀 많이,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추석 때쯤 와서 바로 영무가 시작됐었잖아요.
음.
저는 그 장막 했던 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 봉사하는 게 맞아, 맞아.
네. 왜냐면 제가 내향적이어서 일할 때 말고는 말을 잘 못 걸어요, 누구한테.
음.
근데 장막에는 뭐, 무엇이 필요하시냐부터 시작해서 맛있게 드세요라는 말이라도 거니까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봉사를 좀 해야겠네.
네.
거기서 이렇게 막 서로 봉사하다가 눈도 맞고 막 그런다 그러던데.
아, 그래요. 저는 아직까지.
어. 아, 아직 그런 건 없었고.
네.
어. 누가 또 <laughs> 한 번 더 될 때까지, 될
한 번 더 하셔야겠네.
<laughs> 될 때까지.
때까지, 말 때까지. 예.
어, 저기 성현 형제님 아니신가요?
어서오세요!
두 번째 손님입니다.
<laughs> Let's go, let's go.
네.
성현 형제를 우리가 태웠습니다. 지금 직장에서. 네.
안녕하세요. 조성현이고요. 어, 나이는 서른여섯 살, 현재 인천에서 유아교구회사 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현재 지금 그러면 우리 여자친구가?
없습니다.
아, 없습니다.
네.
네. <laughs> 이상형부터.
아, 이상형 이런 질문 많이 받아왔는데요.
어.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솔직히.
아, 어.
네, 정해진 이상형은 없고요. 아, 최근에 하나 생겼는데요.
최근에, 어.
부르짖으면서 기도하시는 여자분들.
아.
뭔가, 뭔가 그런 분들이 되게 오히려 여성스럽게 좀 다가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최근 들어 들었습니다.
아, 야.
계신가요? 제가 엄청 충고해줬거든요. 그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참 나누고 싶은 내용이 뭔가 있었는데, 그래도 만남을 이렇게 주선하셨을 때 간사님께서, 제가 그때 사복음서를 읽고 있었거든요. 읽는 도중에 목사님께서 심방을 하신다고 했을 때 정말 제 안에 어떤 마음이 들었었냐면, 아, 정말 이 죄인에게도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라는 느낌, 정말 박찬희 목사님께서 찾아오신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 예수님이 나한테 찾아오신다, 찾아오시는구나, 뭔가 심방을 하시는구나, 우리 집에 오시는구나, 그런 마음이 참 들었어가지고 참 이 모임을 참 사모하는 마음으로 정말 기다렸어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되게.
좀 크게 달라진 게 있어요. 유익, 어떤 유익들?
이게 기도할 사람들의 기도 제목을 조금 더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모임하는 게 있어서 거기 안에서 기도 제목 나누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동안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이 믿어진다거나 그려진다거나 이런 경험이 전혀 없었는데 사복음서 읽었을 때는 정말 파노라마처럼 그 예수님의 행적들이 정말 그림으로 그려지는 것 같은 그런, 뭐 그걸 은혜라고 하면 은혜인 것 같은데 홀리클럽이 아니었으면, 그리고 의도적으로라도 안 읽었으면 제가 그걸 경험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정말 그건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나는 스시를 새끼 내내 스시로 먹을 수 있어. 아, 너무 좋네.
좀 어색하네.
너무 재밌는데 나는? 목사라는 직업이 참 재밌는 것 같아. <laughs>
제가 좋아하는 찬양은 찬송 아실지 모르겠지만 값비싼 향유를 찬양.
아, 알지.
예, 가장 큰 기도 제목은요, 진짜 실질적으로 제 목 디스크가 좀 목이 많이 안 좋아서요. 저는 그걸 회복하는 게 가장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신앙 좋고 믿음 좋은 배우자를 잘 만나서 좋은 가정 이루고 지금 현재 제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어. 자, 여러분 들으셨죠? 목 디스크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기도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로, 그리고 귀한 믿음의 배우자 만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잘 가고 또 밥 먹자고.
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즐거우세요. 네. 네. 안녕.
자, 이제.